네, 김정숙 여사 가는 곳마다 화제를 불러일으키고 있는데 어제 청와대에서 김정숙 여사와 관련된 패션 사진을 여러 장 공개했습니다. 그 장면 보시겠습니다.
맛있어요. 다행이에요.
네, 지금 보셨던 것처럼 김정숙 여사의 패션이 화제입니다. 최근에 한 보수단체, 친박단체의 한 인사가 김정숙 여사가 사치를 한다, 옷을 너무 비싼 것을 골라만 입는다 라고 주장을 하면서 이게 논란이 됐었습니다. 옷값만 수억 쓰는 사치로 졸부 복부인 행태를 보이고 있다. 운동에서 살이나 빼시라. 비싼 옷들이 태가 안 난다. 등등의 이제 막말을 쏟아내면서 굉장히 이제 논란이 됐지 않습니까? 근데 청와대가 그 반박의 성격인 것 같아요.
그렇죠.
어제 카드 뉴스 형식으로 여러 장의 사진을 공개했는데 뭐 홈쇼핑에서 산 것도 있고 직접 바느질도 하고 뭐 그래요.
예. 그렇죠. 하고, 예. 그러니까요. 본인이 직접 시장 가서 산 것도 있고 홈쇼핑에서 산 것도 있고 거의 10만 원대 정도의 옷을 샀고 또 개인이 입는 옷은 청와대 돈 쓰지도 않았고 외국 순방을 하거나 공식적인 행사에 갈 때만 청와대에서 지원받아서 옷을 샀다라고 해명을 했죠.
예.
저런 해명을 해야 되는 상황 자체가 저는 이해가 안 됩니다. 저 정모 씨 저분이 지금 저는요, 저 발언 자체가 인신공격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여성분들이 들을 때 얼마나 저희 기분 나쁘겠습니까? 살을 빼라니요.
예.
아니 이게 말이 됩니까? 지금 저런, 그러니까 본인이 하고 싶은 얘기를 하려면 정책적으로 잘못된 부분에서 지적하는 것은 이해를 합니다만, 예,
그리고 또 어디서 뭔가를 비싼 돈을 주고 산 정황이 있다라는 얘기를 해야죠.
그것도 없어요.
예.
예, 그것도 전혀 없어요. 그냥 보기에 멋있어 보였는지 공격하려고 그렇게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태가 안 낸다 이런 말을 하면 안 되는 거죠. 그거는 어느 여성한테, 그건 영부인뿐만 아니라 모든 여성한테 그런 식으로 얘기하는 것 자체가 인격 모독인 거죠.
그렇죠.
그리고 아무런 근거도 없이 국민 세금으로 옷을 전부 샀다고 얘기하는 것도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본인이 예전에 이제 김정숙 여사 같은 경우는 선거 기간 동안 입었던 옷도 재활용해서 입으시고, 뭐 미국 순방 갔을 때 우리가 다 아는 것처럼 옷을 바꿔 입게 하면서 같은 옷을 여러 번 반복해서 입으신 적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안에는 똑같은 옷인데 저기 뭐 하얀색, 흰색, 하얀색인데 겉옷만.
예, 위만. 예. 겉옷만 바꿔서 내가 패션을 바꾸신 그런 모습도 있는데 저게 예전 영부인보다 제가 볼 때는 더 전략하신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잘 모르겠습니다만, 그러나 저런 걸 가지고 문제를 삼고 지적하는 것 자체가 아주 좀 급이 낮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근데 저런 지적이 저런 그러니까 비판이 나왔을 때 저희가 익숙한 방식, 대응 방식은 사실관계를 막 조목조목 짚으면서 결국엔 명예훼손으로 고발하겠다 이런 방식이 굉장히 익숙했는데 카드 뉴스라고 하니까 굉장히 새롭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성시원 앵커가 지금 정확하게 지적을 하셨는데 저도 사실 이 정미홍 씨의 저 페북이 보도가 된 이후에 하나 걱정되는 거, 아, 이것도 검찰로 가져가는 거 아니야?
네. 네.
검찰에 밝혀지면 수억을 쓴 건지 아니면 얼마 쓰지 않았는지 금방 밝혀집니다.
예.
그렇죠.
옷값 그 계산하기가 뭐가 어렵겠어요.
네.
허위사실 여부는 금방 밝혀질 건데 어쨌든 영부인에 관한 어떤 허위사실이나 명예훼손 문제가 검찰에서 수사를 하고 또 뭐 조사를 이게 사실은 뭐 정미홍 씨가 잘했건 못했건은 변론을 하더라도 바람직한 모습은 아니거든요. 근데 의뢰 또 그래 왔단 말이죠. 그래서 그런 걱정이 있었는데 청와대가 저렇게 카드 뉴스를 통해서 어떻게 보면 좀 재밌는 형태로 사실관계를 밝히는 걸 보고 나니까 일단 국민들이 있었던 어떤 의구심 같은 건 싹 사라지는 게 효과가 하나 있는 것이고 글쎄요, 앞으로 청와대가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 카드 뉴스 형태로 저렇게 밝혔다는 얘기는 이거를 검찰로 가져가서 고소해서 처벌받게 하기는 그런 어떤 이제까지 했었던 방식은 택하지 않겠다는 건 아니겠습니까?
예.
네.
그런 것으로 봤을 때 청와대의 이번 어떤 대응 방식은 굉장히 적절한 것이고 그저 박수를 받아도 뭐 무방하다. 저는 그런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예. 하여튼 청와대의 대응 자체가 굉장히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박근혜 전 대통령.
샀다라고 해명을 했죠. 저런 해명을 해야 되는 상황 자체가 저는 이해가 안 됩니다. 저 정모 씨 저분이 지금 저는요, 저 발언 자체가 인신공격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네.
여성분들이 들을 때 얼마나 저희 기분 나쁘겠습니까? 살을 빼라니요.
예.
아니 이게 말이 됩니까? 지금 저런, 그러니까 본인이 하고 싶은 얘기를 하려면 정책적으로 잘못된 부분에서 지적하는 것은 이해를 합니다만, 예.
그리고 또 어디서 뭔가를 비싼 돈을 주고 산 정황이 있다라는 얘기를 해야죠.
그것도 없어요. 예.
예.
그것도 전혀 없어요. 그냥 보기에 멋있어 보였는지 공격하려고 그렇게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태가 안 낸다 이런 말을 하면 안 되는 거죠. 그거는 어느 여성한테, 그건 영부인뿐만 아니라 모든 여성한테 그런 식으로 얘기하는 것 자체가 인격 모독인 거죠.
그렇죠.
그리고 아무런 근거도 없이 국민 세금으로 옷을 전부 샀다고 얘기하는 것.
네, 김정숙 여사 가는 곳마다 화제를 불러일으키고 있는데 어제 청와대에서 김정숙 여사와 관련된 패션 사진을 여러 장 공개했습니다. 그 장면 보시겠습니다.
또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본인이 예전에 이제 김정숙 여사 같은 경우는 선거 기간 동안 입었던 옷도 재활용해서 입으시고, 뭐 미국 순방 갔을 때 우리가 다 아는 것처럼 옷을 바꿔 입게 하면서 같은 옷을 여러 번 반복해서 입으신 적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안에는 똑같은 옷인데 그래도 뭐 하얀색, 흰색, 하얀색인데
예, 위만.
네.
예.
겉옷만.
겉옷만 바꿔서 내가 패션을 바꾸신 그런 모습도 있는데 저게 예전 영부인보다 제가 볼 때는 더 전략하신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잘 모르겠습니다만, 그러나 저런 걸 가지고 문제를 삼고 지적하는 것 자체가 아주 좀 급이 낮다.
그렇죠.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근데 저런 저런 그러니까 비판이 나왔을 때 저희가 익숙한 방식, 대응 방식은 사실관계를 막 조목조목 짚으면서 결국엔 명예훼손으로 고발하겠다.
맛있어요. 다행이에요.
네, 지금 보셨던 것처럼 김정숙 여사의 패션이 화제입니다. 최근에 한 보수단체, 친박단체의 한 인사가 김정숙 여사가 사치를 한다. 옷을 너무 비싼 것을 골라만 입는다 라고 주장을 하면서 이게 논란이 됐었습니다. 옷값만 수억 쓰는 사치로 졸부 복부인 행태를 보이고 있다. 운동에서 살이나 빼시라. 비싼 옷들이 태가 안 난다. 등등의 이제 막말을 쏟아내면서 굉장히 이제 논란이 됐지 않습니까? 근데 청와대가 그 반박의 성격인 것 같아요.
그렇죠.
어제 카드 뉴스 형식으로 여러 장의 사진을 공개했는데 뭐 홈쇼핑에서 산 것도 있고 직접 바느질도 하고 뭐 그래요.
예. 그렇죠. 하고, 예. 그러니까요. 본인이 직접 시장 가서 산 것도 있고 홈쇼핑에서 산 것도 있고 거의 10만 원대 정도의 옷을 샀고, 또 개인이 입는 옷은 청와대 돈 쓰지도 않았고 외국 순방을 하거나 공식적인 행사에 갈 때만 청와대에서 지원받아서 옷을
예.